한번 설명해 줄래? 우와, 그 무슨 차가 거기 들어가네, 그지, 건우야? 짜잔!
짜잔.
건우 이거 무슨 차야?
노양.
노란 차. 이거는?
노도다.
초록색 차야. 와, 멋있다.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공룡 어떡하지, 공룡?
아재고요.
아기 공룡, 그지? 어이구, 힘드세라. 어이구, 힘드세라. 건우 뭐해?
부분. 부분.
아, 자동차 정리하는 거야?
음.
건우 머리가 귀엽네. 머리 누가 깎아준겨?
아빠, 뭐해?
아빠가 깎아준겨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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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바가지 쓴겨?
도다도, 도다도. 까까.
까꿍. 까꿍.
너,
따.
어, 와,
우와, 건우가 킨 거야? 다 잘 들어가나 봐봐, 건우야.
귀여워.
어, 잘 되고 있어?
말부터.
잘했어.
따다도.
잘했어요.